아우, 좋았어. 급브레이크. 아, 브릿지 벽 다는 소리. 이렇게 가줘야, 아, 신나는 거죠. 사야 되는 건가? 여기 들어가 있는 타이어하고, 아, 일체형에 비슷한 삭스에서 만들어진 댐퍼 스프링, 감압 조절 안 되고 차고 조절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죠. 여기에 다이나믹이나 이런 것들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아, 바뀌는 게 없으니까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여기에 들어가 있는 비엠더블유의 느낌을 거의 재현하고 있는 삭스 댐퍼와 스프링과, 아, 브리지스톤 투란자 타이어는 괜찮다. 그리고 핸들 모양도 괜찮다. 그 인테리어 구성이 이쁘다. 이쁘다 되게. 아, 사이드 미러가 현재 굉장히 뒤에가 잘 보이고 이 룸미러가 frameless로 돼서 굉장히 깔끔하다. <coughs> 아, 좆됐네요. 큰일 났네. 이게 리뷰가, 이 리뷰가 이게 뭐 내가 생각했던 거랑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이거 방 과장님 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거 어떡하지? 어? 방 과장님 나 좀 어떻게 살려줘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이거 왜 저, 왜 나한테 이거 찾을 때, 아, 아무 말도 안 했던 이유가 그건가요? 내가 에이팔 줄 때는 자신 있다 그러더니 이거는 나한테 찾을 때, 아, 뭐, 노사장님 뭐 알아서 하세요. 그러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간 게 혹시 이런 거였어? 방 과장님도 차 몰고 오면서 알았던 거야, 이런 거? 이거는 아니잖아. 급브레이크 밟으면, 오오오오. 절대 급브레이크 상황에서, 아, 회피 기동은 불가능합니다. 앞쪽에 무게 편중이 너무 심해요. 전체적으로 내려앉는 게 아니라 앞으로 꼬꾸라지는 거고, 뒷브레이크는, 아, 거들어줄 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라는 느낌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좆됐습니다 지금. 아, 나 미치겠네. 이거 리뷰할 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리뷰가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자, 백팔십 정도의 속도에서의 가속 느낌은, 어, 댐퍼가 많이 잘 지탱하려고 하는데 백팔십 정도의 속도에서 차가 가라앉는 느낌은 잘 안 들어요. 약간, 어, 조금 뜨는데 불안하게 뜨지는 않지만 백팔십, 백구십, 이백에서 운전자가 굉장히, 어, 심리적인 안정감을 가지고 재밌게 타기에는 상당 부분 불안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다시 한번 또 좆됐습니다.
큰일 났네요. 자, 이게 winding에 갖고 가서 winding에서 좀만 잘 달려주면 이제 어차피 사람들은 영상의 초중반에서 실망을 했더라도 마지막을 기억하기 때문에 winding에서 좀만 잘 가주면, winding에서 뒷바퀴 쪽에 어떤 꽈뚜로의 영향을 해주고, 아, 투란자 타이어의 어떤 뽐뿌를 좀 받으면서, 아, 도크팩토링의 어떤 지원을 받아갖고 코너만 잘 돌면 그래도 마무리는 훈훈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 일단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 아우디 에이식스를 칭찬하기 위한, 어, 노사장 리뷰의 어떤 하이라이트 구간일 수도 있고, 근데 사실 뭐 이 구간이 일반 사람들이 막 이렇게 달리는 구간은 아니죠. 저는 이제 여기서 어떤 <clears throat> 밸런스라든가 서스펜션이 정말 잘 완성됐는가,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주도적으로 보는 거지, 제가 이 구간에서 달리는 거는 사실 일반인 오너들한테는 그렇게 크게, 어, 연관성이 있는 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달릴 때 안 좋게 평가하더라도 그게 여러분들이 차를 타는 환경하고는 사실 그렇게 크게 밀접한 관계가 있질 않으니까 너무나 이 구간을 여기서 제가 평가하는 부분을 여러분이 중요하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감압 댐퍼가 아닌 일반 댐퍼, 일체형에 가까운 이 일반 댐퍼가 안 좋은 노면에서는 노면을 그대로 다 읽어버려요. 이 억제시키는 게 좀 저 이게 그래서 스포츠성을 좋아하고 좀 가벼운 차들을 탔을 때는 이런 댐퍼나 이런 스프링의 느낌이 운전자한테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에이식스 정도 되는 약간 고급 세단이잖아요. 얘가 중형차 중에는 그래도 고급이죠. 육 기통 디젤이 들어갔으면. 근데 이 육 기통 디젤이 들어간 아우디 에이식스가 쓰기에는 이 댐퍼는 너무 스포츠성에 좀, 아, 포커스를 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달려보겠습니다. 앞에 그랜저를 따버리고요. 싹 들어가서 싹 꺾고, 어우, 버티는 힘 좀 좋죠. 아, 여기는 이제 속도를 줄여야 되는 구간입니다. 속도를 줄이고, 자, 커피 한잔 하고, 속도를 줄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구간을 통과를 하자마자 냅다 풀악셀 주지는 거죠. 사륜이라서 풀악셀을 할 때 뭐 앞바퀴나 뒷바퀴가 휠스핀을 하면서 나가지는 않네요. 좋습니다. 아우, 버티는 능력이 어, 그래도 상당한데요. 앞바퀴 쪽에 무게중심이 많이 실려서 좀 안 좋을 것으로 예상했는데 댐퍼의 스포츠성과, 아, 그립이 좋은 타이어와 같이 궁합을 맞춰서, 어, 돌아가는 게 그래도 상당히 나쁜 느낌으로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서 일단 이 차도 따버리고 싹 해서 들어간 다음에 급브레이크. 아, 돼지 멱다는 소리. 어, 코너가 깊어. 급브레이크 한번 밟고 싹 한번 말아주고. 아, 잘 돌아. 아, 좋았어. 아, 좋았어. 아반떼 중량 천삼백 킬로그램대를 갖고도 안 됐던 게, 어우, 천구백 킬로그램가 넘는 아우디 에이식스가 쫙 미끄러짐이 일률적인, 예전에 앞바퀴가 너무 무거워서 허둥지둥대고 뒷바퀴에 capacity가 족같아가지고 막 뒤가 뭐 허둥지둥 되는 게 없네요. 아, 확실히 요거는 잘 잡아 놓은 것 같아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아, 그래도 다행입니다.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도 허둥지둥 했으면 정말, 아, 저 차 반납할 때 무안할 뻔했는데, 그래도, 어, 꽤 이 톤에 가까운 중량을 갖고 있고 앞쪽에 육십 퍼센트 이상의 무게 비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세팅은 잘 해놔가지고 고속에서 급브레이크 했을 때를 빼고 또는 고속으로 쭉 달릴 때 쫙 깔아앉는 느낌은 안 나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일률적인 댐퍼, 삭스의 댐퍼와 스프링, 그 다음에 unsprung mass라고 해갖고 현가 질량을, 어, 많이 신경 써서 만든 서스펜션들, 그리고 포르쉐와 같이 어떤, 어, 아우디 에이팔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세팅하면서 얻어진 노하우 등등을 가지고 그래도 이 주행 느낌은 이 정도면은, 아, 선방했다. 아, 이제 좀, 아, 이제 좀, 아우, 아, 리뷰 내내 너무 불안불안하고 불편했는데, 아유, 이제 좀 살, 살맛 나네, 좀. 어우, 안 그랬으면 그냥 큰일 날 뻔했어, 아주 그냥. 아우, 좋았어. 아우, 이렇게 가줘야, 아, 신나는 거죠. 이렇게 깨 하면서 타이어가 버텨주고. 그 아반떼 그때 엔나인을 했을 때는 이 타이어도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일률적으로 뭔가가 안 되는데, 얘는 일단 딱 이게 날아갈 때의 그 느낌, 깨 하고 날아갈 때의 그 느낌이 정확하게 좋다. 나는 이런 차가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사야 되는 건가? 아, 그러기에는, 아, 어떡하지? 오십 티디아이는 너무 비싸잖아. 아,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우리 노보스 인더스트리 아이지 그랜저를 팔고 지금 차를 바꿔야 되는, 아, 절체절명의 위기인데, 상황인데 지금 이걸로 거의 마음을 굳혔는데 이렇게 되면, 아, 자, 다시 한번, 음, 마음을 가다듬고 살살 달리면서, 어, 근데 댐퍼는 정말 약간 진짜 일체형 댐퍼, 그 피에스에스 나인의 감쇄력을 걔가 만약에 한 뭐 십육 단계까지 된다. 그럼 십육 단계가 정말 제일 센 단계다 그러면 얘 지금 일반적인 느낌이 한 오 단계 정도 되는 느낌이에요. 진짜로 일체형 댐퍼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아우디 같지 않고 굉장히 탄탄한 느낌이 있어요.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도 옛날처럼 안 넘고 툭툭 치고 넘는 느낌이 굉장히 어, 어, 이런 느낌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오히려 아우디가 가격을 좀 라이트하게 하면서 쓸데없이 그 에어매틱이나 이런 거에 의존 안 하고 이렇게 한 게 나는 사실, 사실 잘했다고 봐요. 근데 이제 뭐 다른 것들은 좀 뭐 그렇죠. 그런 게 있는데 어쨌든 뭐 나쁘지 않고, 앞에 차들을 아까 내가 선행으로 싹 보냈는데 다 갔나 모르겠네. 그렇다면 내가 또 한번 달려줘야 되는데, 아, 급출발을 했을 때 어떤 그립, 네 바퀴의 그립에서, 어, 여긴 코너가 가파르죠. 네 바퀴의 그립에서 앞뒤가 따로, 아, 부담을 갖고 그립을 놓치는 느낌은 아니고요. 되게 잘 가고 있고요. 아, 이런데 코너 돌 때, 아, 느낌 좋아요. 아, 이렇게 언덕에 올라갈 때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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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들어. 오, 날아가는 느낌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싹 날아갈 때 이 느낌. 요럴 때는 참 세팅이 잘 됐네. 아우디가 예전에 내가 바랬던, 어, 그런 것들은 싹 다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기존의 이 에어매틱을 가지고 부드럽게 달리는 그거는 이, 이 일반 댐퍼로 하면서 그거는 잃어버렸네요. 이건 너무나 달, 당연한 물리법칙인 것 같아요. 아, 노사장이 좋아하는 운동 성능을 갖기 위해서 원래 있었던 고급진 드라이빙 느낌은 없어졌다. 그럴 수 있는 거죠. <laughs> 두 가지를 다 가질 수는 없는 거죠. 아, 댐퍼하고 그 운동 특성을 아예 바꾼 거니까. 낮은 속도에서는 차선 변경을 했을 때, 어, 잡아주는 느낌이 꽤 괜찮습니다. 아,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앞쪽으로 꼬꾸라지는 거 하나 빼고는, 아, 웬만해서는 다 괜찮다라는 거네요. 아, 좋아. 아우, 좋아. 아, 아우디가 이런 느낌을 주는 거는 되게 생소한데. 자, 어쨌든 이 정도면은, 아, 제가 좀 정리를 좀 해볼 필요가 있네요. 아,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냐면은, 음, 아우디가 기존에 있었던 에어매틱이라든가 뭐 이런 거를 버리고 운동 특성을 살리기 위한 세팅값, 포르쉐와 같이 뭔가를 좀 밀접하게 뭘 같이 하면서 스포츠성을 많이 살린 거는 잘한 것 같아요. 아우디 차량에 그런 게 살아난 거죠. 그 불리한 무게 배분을 가지고도 세팅값을 가지고, 그리고 어떤 타이어나 어떤 unsprung mass에 관련돼서 어, 바퀴의 움직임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잘 살린 건 되게 대단한 거예요. 하지만 그 전에 갖고 있었던 부드러움과 직진에서의 어떤 유들유들한 느낌은 많이 없어진 거죠. 그러면 이제 아우디를 선택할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제가 봤을 때는 어, 에이식스를 이 점 영 디젤이나 이 점 영 가솔린의 꽈뚜로를 선택을 하는 게 전반적으로 되게 전륜을 선택하면 안 되고 꽈뚜로를 선택했을 때, 근데 걔네들은 꽈뚜로가 전륜 우선 방식이라 이런 느낌이 안 날 거란 말이에요, 주행 특성이. 그래서 저는 어, 만약에 에이식스에 돈을 좀 들여서 정말 에이식스의 향연을 느끼고 싶다라고 하면 감압 댐퍼가 들어가고 오십 티디아이 엔진이 들어간 그 이백팔십 몇 마력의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간 오십 티디아이를 사는 게 맞다. 이 사십오 티디아이는 사실 그렇게 매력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렴하면서 할인을 많이 받고 샀을 때 가성비가 좋은 이 점 영의 가솔린과 디젤 중에 사륜을 샀을 때 최고로 저는 좋았을 것 같고요. 하지만 걔네들은 전륜 우선 세팅이기 때문에 이런 운동 특성을 내지는 못해요. 근데 에이식스의 디자인이 되게 이쁘잖아요. 이거를 타면서 노사장이 말하는 그런 올라운드 플레이와 좀 출력과 고급짐을 다 갖고 싶다. 그러면 저는 오십 티디아이를 할인받고 사면 충분히 매력이 있고, 에이 세븐을 살려는 사람들은 저는 사실 한 천오백 더 보태서 에이 팔을 할인받고 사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봅니다. 에이 팔은 정말 그애는 물건 중에 물건이고요. 큐 팔도 마찬가지고 에이식스는 오십 티디아이로. 요 정도면은 아, 제가 아우디 태안모터스 방배전시장하고 끄나풀이 끊어지지는 않겠죠. 이건 제가 뭐 지금 거짓말을 한 건 아닙니다. 여기 올 때까지만 해도 저도 반신반의하면서 왔으니까. 아, 잘 돼야 되는데. <laughs> 저 태안모터스랑 잘 돼야 되는데. 아, 잘 되겠죠. 여러분들이 아우디 태안모터스에서 차량을 많이 구매해주면서 노사장 때문에 영상 보고 전화했다, 뭐 이런 말 한마디가 그들이 저한테 또 차를 협찬해주는 원동력이 될 것이고요.
가급적이면 방배전시장과 아, 방준호 과장님을 찾으면서 차량을 많이 구매해 주시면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아우디에서 새로 나올 알에스 계열이나 뭐 여러 가지 차를 또 협찬을 받겠죠. 그리고 여기랑 관계가 잘 돼야만 폭스바겐에서 제가 제타랑 뚜아렉을 또 협찬받을 수 있으니까 이 모든 것들은 여러분들한테 <laughs> 달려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차 산다고 해서 뭐 뽀찌를 받거나 뭐 이런 거 없습니다. 영상 제작할 때도 금융 지원이 없었습니다. 단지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아우디에 대한 어떤, 아, 좋은 브랜드 이미지를 갖게 되고 구매 결정에 있어서 노사장의 영상에 아, 나는 좀 아우디를 사려는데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됐다, 이런 말 한마디 한마디가 쌓여서 현재 비엠더블유가 아, 동성모터스가 저한테 잘해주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그런, 아, 사소한 말 한마디, 인사치레 한마디가 아, 아우디도 기분 좋아지고 저는 또 아우디로부터 계속 이렇게 신차를 협찬받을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확실히 노선 정리하겠습니다. 아우디 에이식스 사십오 티디아이는 구매 선상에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차를 위해서 플러스 하겠습니다. 될래나 모르겠네.